전남 신안군은 10월 결정되는 해양수산 생태 분야를 총망라한 1,200억 원 규모의 국립해양수산박물관 유치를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19일 밝혔다. 군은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된 신안갯벌과 서울시 면적의 22배인 넓은 바다와 퍼플섬을 통해 갈수록 높아지는 신안의 위상이 박물관 유치를 통해 극대화될 수 있도록 매진하고 있다. 1975년 어부의 그물에 도자기가 걸려오면서 시작된 신안 해저 유물은 세계를 놀라게 한 사건으로 동양문화사 연구의 길이 빛날 업적으로 남아있다. 정약전의 자산어보는 영화로도 제작돼 흑산의 연안 어족에 대한 내용을 기록한 중요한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다. 1960년대 어업 전진기지로 근해에서 조업 중이던 선박들의 피항지로 파시가 형성돼 전국으로 알려진 흑산도 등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홍도와 더불어 최고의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다. 해양 역사에 있어 큰 획을 그은 신안은 2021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록된 신안갯벌과 람사르 습지인 장도는 수백여 종의 수산 동식물이 사는 해양수산의 보고이기도 하다. 청정 다도해의 이미지를 높이고 갯벌을 자원화하기 위해 3천여 종 1만 1천여 점의 세계 희귀 조개와 고둥을 테마로 한 박물관도 자은도에 조성돼 있다. 전국 생산량의 70% 차지하고 있는 청정 신안 천일염은 세계 3대 천일염으로 손꼽히고 있다. 국가 중요어업 유산으로 흑산 홍어잡이 어업, 신안 천일염업, 신안 갯벌 낙지 맨손어업이 선정돼 우리나라의 소중한 어업문화 유산으로 보전, 관리되고 있다. 박우량 신안군수는 해양수산박물관 유치는 신안군이 보유한 과거와 현재의 해양수산 분야의 위상과 미래를 대비한 해양 중심지로의 입지를 굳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해양수산박물관 최종 대상지는 제안서 발표와 현장 평가를 거쳐 10월 17일 결정될 예정이다. 뉴스.